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시작이 되는 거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를 위해 죽어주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주간이 고난주간입니다. 그래서 이 주간에는 금식 기도도 하시고 또 우리가 좀 정결하게 옷매무새도 좀 가다듬고 우리 생각도 가다듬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심정으로 은혜롭게 지내는 주간이 바로 고난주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오늘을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환영을 했다고 그래서 종려주일이라고도 하고, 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심으로 공생애 이제 마지막을 장식하시는 십자가를 지시고 만백성의 죄를 위해 죽어 주셔야 되는 죽으시는 그러한 기간이 이 고난주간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지금까지도 그렇게 지나셨지만 이 고난주간에 철저하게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시고, 또 저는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이 주간에는 항상 특별 성회를 선포하고 기도하고 금식도 하고 그래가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아까 광고 드린 대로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고 십자가를 질 만한 영적 체력을 준비하시고 영역도 준비하시는 그런 각오와 결단이 있는 은혜로운 성회가 꼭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 저마다 가치관에 따라서 행복이 뭐냐고 물을 때에 저마다 다르게 처한 상황이나 위치나 입장에 따라 다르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의 정말 축복과 복은 딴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돈을 많이 모은다든가 명예와 권세가 있어진다든가 기타 즐거운 일이 생긴다든가 맛난 걸 먹는다든가, 물론 다 중요하지요. 그러나 그 어떤 것보다 우리가 중요하고 행복한 것은 뭐냐고 하면 만주의 주가 되시고 우리의 대속자가 되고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나를 쓰시는 겁니다. 써주시는 거. 나를 인정하시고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하신다는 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을 주가 쓰시겠다. 한번 해봐요. 주가 쓰시겠다. 주가 쓰시겠다. 아멘. 세상에 사람에게만 인정을 받아도 감사한데, 회사에 채용만 돼도 감격한 일인데, 하나님 아버지 역사의 섭리자가 되시고 심판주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통해서 이 땅에 하늘나라를 이루시겠다. 얼마나 이건 감격스러운 일인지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기쁨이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에게만 인정을 받아도 감격스럽잖아요. 그런데 이 많고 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님 나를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필요하시다니, 이것처럼 감사 감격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20세기 초에 그레고리 멘틀이라는 목사는 네 몸을 나에게 빌려주지 않겠니? 라는 글이 있는데, 그의 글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에게 준비된 몸을 입고 몇 년 동안 나는 하나님의 뜻을 즐거이 행했다. 그 몸으로 인해 나는 병든 사람, 지친 사람들, 죄에 빠진 사람들, 무거운 짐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다. 그 발 덕분에 슬픔과 죽음이 깃든 집을 방문할 수 있었다. 그 손으로 나병 환자의 몸을 만졌고 그 입술로 내 아버지의 말씀을 전했고 그 몸으로 나는 세상의 죄를 나무에 걸 수 있었고 그 몸의 제사로 세상의 죄를 해결할 수 있었다. 그러나 나에게 아직도 몸이 필요하다. 너의 몸을 나에게 빌려줄 수 있겠니?
나에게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가득 채울 가슴이 필요해. 나에게는 온갖 부정한 것을 씻어낼 입술이 필요해. 그 입술로 절망에 빠진 자에게 희망을, 묶인 자에게 자유를, 병든 자에게 치유를, 죽은 자에게 생명을 전하고 싶어. 그러니 너의 몸을, 입술을, 손을, 발을 나에게 빌려줄 수 있겠니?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과연 우리의 몸을, 나의 입술을, 나의 손을, 나의 발을, 시간을, 물질을 주님께 얼마나 내어놓을 수 있을지 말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나를 쓰시겠다고 오늘 이 말씀 본문, 이 말씀을 통해서 나를 부르시고 나의 결단을 촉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부르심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보잘것없지만 주님께서 써주시면 영광입니다. 써주시옵소서. 이렇게 나를 내놓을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아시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건너편 마을로 가면 거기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볼 텐데 끌고 와라. 만약에 왜 그러냐고 묻거들랑 주가 쓰시겠다고 해라. 주가 쓰시겠다고 해라. 그게 오늘 본문 말씀이 옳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의 자세는, 첫째는 제자들처럼 순종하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아니한 않은 나귀 새끼가 매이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주님의 명령이. 여러분, 이게 누구네 집인지 압니까? 남이 키우는 나귀 새끼를 끌고 오다니. 잘못하면 도둑놈으로 몰리는 거 아니에요? 또 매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동네 사람들에게 고통을 당할 수 있는 뻔한 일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끌고 와라. 왜요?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값은 치렀습니까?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그냥 끌고 와라. 죄인이 남의 나귀 왜 끌고 와냐고 묻거들랑 주가 쓰시겠다고 해라. 참, 이런 막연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제자들은 이유를 달지 않고 그냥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죄인이 나귀만 준 게 아니라 나귀, 애미 나귀까지 같이 주어서 예수님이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을 입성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꼭 내 생각에 맞아야, 내 경험으로 볼 때에 합당해요. 내가 살아온 나의 삶의 경우로 봐서 그게 이해가 돼야만 순종하는 것은 아닙니다. 순종이란 무엇입니까? 나를 쳐서 말씀 앞에 굴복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라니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는 이 전제 안에는 모든 것이 다 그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씀 속에는 하나님은 1.1에게 과오가 없으신 분이다. 하나님 말씀은 진리다. 진리이기 때문에 순종하면 복이 된다. 이걸 전제하는 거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심판하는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주와 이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져 가는 거다. 이걸 인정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 말씀에는 이유가 없는 거죠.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 말씀이시니까. 여러분, 천지 창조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가 있습니까? 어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합니까? 이건 하나님 아버지의 전지전능하심을 전제할 때 믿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믿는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는 모두 다가 아멘이지, 아멘 아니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그래서 순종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네가 나를 믿느냐? 예. 나를 믿는다는 말은 나의 모든 것에 대해서 yes냐 이 말이에요. 금세기 리더십의 선구자인 제일 맥스웰이라는 사람이 순종의 역설적 축복에 대해서 멋지게 정리를 했어요. 순종에 대해서. 첫째, 당신이 적절하지 않은 상황에 있을지라도 순종해 보라. 둘째, 당신에게 문제점이 많더라도 순종해 보라. 세 번, 당신이 격려받지 못하고 있을지라도 순종해 보라. 네 번째는 당신의 신앙생활에 연륜이 짧을지라도 순종해 보라. 다섯 번째, 당신이 아직까지 어떤 영적 체험이 없을지라도 순종해 보라. 여섯 번째, 당신이 전 과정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순종해 보라. 여러분, 순종한 것만큼 기적을 체험하는 겁니다. 순종한 것만큼 깨끗해지는 겁니다. 순종만큼이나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기적을 행하신 데가 요한복음 2장 가나 혼인잔치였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잔치집에. 예수님께 이 사실을 아뢰었습니다. 주님 말씀했습니다. 항아리에 물 채워라. 말도 안 돼요. 술이 금방 됩니까? 여러분, 금방 술 되는 거 아니잖아요. 항아리에 물 채워라. 가득 채워라. 그대로 하인이 순종했습니다. 그대로 채웠습니다. 그런데 또 뭐라고 그러세요? 떠다 줘라. 아니, 지금 연회가 벌어지고 있는 이 자리에 내가 내 손으로 맹물을 떠다 부었는데 그걸 떠다가 술이라고 주전자에 담아서 갖다 준다는 게 말 됩니까? 그래도 그 하인, 심부름꾼, 그 사람이 그대로 했습니다. 연회장이 뭐라고 그러죠? 사람들이 처음엔 좋은 거 내놓고 나중에 술 취하고 나면 그 다음엔 그만 못한 걸 내놓는데, 아니 이 집은 어떻게 갈수록 더 좋은 게 나왔냐고. 이게 정신이 이렇게 되지 않고서야. 그런데 남들은 몰라. 누구만 아나? 순종한 하인만 압니다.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됐다는 거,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는 거, 안 되는 일도 하나님은 하신다는 거, 순종한 하인은 알더라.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순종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순종으로 기적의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나는 늘 그 하인 생각을 해. 집에 가서 얘기했을까 했을까? 했겠지. 여보, 그 예수 있잖아, 사람이 아니야. 아, 무슨 소리야? 다 사람이 아니야. 내가 오늘 그분 말대로 물을 떠다 항아리에 갖다가 심부름을 했거든. 맹물을 떠다 보고 떠다 주라 그래서 그대로 했더니 그게 포도주가 돼. 부인이 뭐, 당신 미쳤군 이제. 아, 당신 미쳤어? 아니, 사실이야. 그러니까 그분은 믿어야 돼. 애들한테도 얘기했겠죠. 남들은 그 얘기하면 귀때기 맞지요. 미쳤다고. 응? 저 정신 나갔다고 말이야. 이게 요새 종노릇을 하더니 이게 미쳤군 이런 소리 듣지 않겠어? 적어도 가까운 사람에게 말하지 않겠어요? 자기 부인, 자기 자식, 믿을 만한 사람한테는 안 믿으면 믿어지도록 얘기할 거야. 그리고 그가 못 믿으면 미칠 거야. 미칠 거지. 상대방이 못 믿으면 정말 미치겠네 이런 말 하잖아요. 여러분, 신앙은 말이요, 미치는 거 이상각의 신비한 겁니다. 참 놀라운 겁니다. 그래서 믿는 자만이 아는 체험입니다. 믿는 자만이 경험할 수 있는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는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고 살았을지라도 이번 고난주간에는 우리 성도들은 100% 순종이 됐으면 좋겠네요. 아멘. 옆에 사람하고 인사 좀 해봐요. 형제의 눈을 보니까 지금까지는 적당히 믿은 것 같은데 100% 신앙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보지 못한 걸 볼 거예요. 경험하지 못한 걸 경험할 거예요. 그렇습니다. 믿음은 놀라운 것입니다. 무디 목사님에게 어느 날 어떤 성도가 와서, 목사님 성경책 좀 보여주세요. 목사님이 성경책 너덜너덜한 성경책을 보여주세요. 무디 목사님 성경책에는 뭐 줄도 그어놓고 뭐 성경이 엉망이죠. 그런데 어떤 데는 T, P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목사님, 이게 뭡니까? 이 T자가. 그랬더니 그 하는 말이 아, 트레이드. 그래서 그것은 노력을 해서 확증을 하다. 그리고 Proved, 뭐예요? 증명이 됐다는 거예요. 실험해봐서 내가 증명받은 말씀이다. 그래서 거기다 T, P 이렇게 써놓고 이 말씀은 내가 해봤더니 나에게 그대로 이루어졌다.
여러 곳에 그렇게 돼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한 사람만이 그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말씀에 붙들려서 내가 말씀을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말씀에 끌려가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이번 고난주간을 통해서 마지막 때에 믿는 자를 보겠냐고 그러지만 주님, 제가 있지 않습니까? 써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나귀의 주인처럼 예수를 알고 인정받는 믿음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사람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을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데 이에 허락하신지라. 마태복음 21장 7절에 보니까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가서 나귀 새끼를 풀러서 끌고 오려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얘기해요. 아, 남의 나귀 새끼 왜 끌고 갑니까? 주께서 쓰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애미도 가져가시오. 새끼만 가져온 게 아니라 애미까지 같이 왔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에게는 큰 재산 아니겠어요? 나귀가 큰 재산. 운반수단도 되고, 이스라엘 가보면 이 골목길 같은 데 가면 쫄랑쫄랑쫄랑 그 나귀 타고 다니는 애들도 사람들도 많네요. 애들 많다는 거 아니에요? 또 나귀에다 짐을 싣고 끌고 가는 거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시골길 가면 뭐 시골 아니래도 왕왕 눈에 띄는 게 그런 거예요. 운반수단으로 타고 가는 수단으로 어쩌면 재산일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그런데 주가 쓰시겠다고 하니까 애미까지 다 준 거예요. 가져가라고. 저는 성경에 구체적으로 설명은 되어 있지 않지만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이미 주님을 따르는 자다. 이미 주님을 믿는 자다. 그러니까 주가 쓰시겠다니까 이유 없이 좋죠. 거기다 플러스 알파 달래지 않은 거지. 새끼가 잘 따라내면 이미 거지. 하나님의 일이 잘 되게 하려는 마음이 그 마음속에 간절했던 거죠. 잘 되게 하려는 마음. 나는 손해보더라. 손해 아니지. 어떻게 손해입니까? 이 땅에 나귀 새끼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 땅에 나귀 키우는 사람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2000년이 지났지만 이 나귀의 주인은 죽지 않고 성경에 살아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오고 오는 세대에 이 나귀 주인과 이 나귀의 얘기는 종말까지, 세상 끝날까지 입에서 거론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님도 이미 이 사람을 알고 계시지 않았을까? 알았으니까 순종을 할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 사람도 주님을 알고 있는 거지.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믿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분이 쓰시겠다니까 새끼뿐만이 아니라 이 애미까지라도 다 주어서 더 귀하게, 더 잘되게, 더 하나님께 유익하도록 쓰임받고 싶은 행위가 이런 결과를 낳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저는 어제 이 말씀을 가지고 묵상을 하면서 깊은 시간에 참으로 놀라운 은혜를 받았어요. 아, 우리 교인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이 나귀의 주인처럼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 말이에요. 거기로 가. 딴 데로 가지 말고 그 집으로 가. 딴 데로 가지 말고 그 사람한테로 가. 그 사람이 순종할 거야. 그렇게 쓰임받는 건 말이에요. 예수님을 바로 알기에 주가 쓰시겠다고 하니까 새끼만 달라고 그랬는데 애미까지 딸려서 그래야 이 순서에 따라가게 되고 일이 잘 되기를 바라는 이 사람처럼 말이에요. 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천대은교회 마지막 때에 믿는 자가 있냐고 그랬지만은 나귀의 주인처럼 우리 교인들이 주님을 알고 주님도 인정하는, 그래서 쓰임을 받는 그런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예루살렘 거민들처럼 헌신의 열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귀 새끼가 왔습니다. 그 나귀 새끼에 사람들이 옷을 벗어서 말 안장으로, 나귀 안장으로 옷을 벗어 깔았어요. 예수님이 올라앉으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해 입성을 하시는 거죠. 큰 과오, 온 인류의 죄를 감당하시려고 십자가를 향해서 입성하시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은 다 옷을 벗어서 나귀가 가는 그 길목에 깔면서 호산나 호산나, 내 옷을 벗어 깔면서 호산나. 여러분, 최고의 존경의 표현, 최고로 높여드리는 거예요. 나는 낮아지는 거죠. 주님이 나귀를 타고 가시니까 그 가는 길목에다 내 옷을 깔았다. 헌신의 열정이죠. 여러분, 오늘 이 시대는 열정이 식었습니다. 뜨거운 가슴이 없습니다. 냉정한 시대가 된다고 했습니다. 마지막 때는 미워하고 냉정해, 정이 없어, 사랑이 없어, 형식과 아집만 남아 있습니다. 에스겔 골짜기에 해골 뼈다구처럼 되어버린 앙상한 형식의 신앙만 남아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들 내 옷을 기꺼이 벗어서 예수님 십자가를 지러 가는 그 길에 깔 수 있는 헌신하는 마음, 나를 드리고 내 것을 드릴 수 있는 예루살렘 거민 같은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행실은 전염이 됩니다. 이 예루살렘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주님 환영했던 것처럼, 물론 자기들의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니까 주님을 배신하고 못 박으라고 소리 지르는 사람으로 변했습니다마는, 우린 좋은 점, 그들의 헌신, 그들의 주님 환영, 이런 것들처럼 우리 신앙생활도 아름다운 영향력을 미치는데 나의 헌신과 나의 수고와 나의 십자가 짐이 앞으로 오고 오는 세대 속에 참 우리 그때 대은교회 신앙의 선배들은 참 기도도 열심히 하면서 헌신적으로 살았는데 그런 헌신의 전염병을 많이 고칠 수 있는 우리 대은 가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여기 등지에 참 이 지하실에서 어렵게 시작을 했지만 부도난 교회 아닙니까? 파산난 교회 아닙니까? 그래도 하나님께서 열심히 부르짖으며 헌신하는 우리 가난한 우리를 통해서 오늘의 역사를 이루신 겁니다. 우리 교회는 별명이 어떤 교회인지 아시나요? 뜨거운 교회였습니다. 대은교회 그러면 뜨거운 교회. 전명구 목사, 뜨거운 목사. 예, 지난번에도 여기 우리 장로님하고 우리 교역자들하고 식사를 하는데 어떤 사람 만나지 않았습니까? 와서 인사를 하면서 나한테 우리 목사님이야 뭐 그냥 내가 내 입으로 말 못하겠어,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좋다는 거예요, 좋다는 거예요? 좋다는 얘기 하더라고. 참 그냥 그때 교회가 아주 뜨겁고 목사님이 뭐 그냥 차마 내 입으로 말 못하겠는데 그냥 뭐 말씀이 귀에 쏙쏙 들어오고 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소문났던 교회입니다. 나는 그 소문이 지금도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가 물려줄 수 있는 뜨거운 열정의 신앙, 헌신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가 쓰시겠다. 아멘. 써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종려주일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께서 써주시옵소서. 함께 하시옵소서. 그리고 잃어버린 열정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유 없이 순종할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아니, 순종이 감사가 되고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